이 복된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육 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짧은 구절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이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주보랑은 제목이 조금 다릅니다. 주보의 제목은 조금 부정적인 제목으로 지었는데, 아니다, 이거를 우리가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긍정적인 제목으로 바꿨습니다. 우리 한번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린 정답을 가진 자입니다. 아멘. 우리 서로에게 결단으로 한번 인사해볼까요? 우리는 정답을 가진 자입니다. 한번 축복하며 인사해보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한 정답을 가진 자들이다라고 하고 또 서로가 그 정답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복입니다. 이 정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나 혼자 달려가면은 끝까지 달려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중간에 많이 넘어질 거고요. 중간에 많이 시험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옆에 있는 같은 사람이 같은 정답을 가지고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니 우리에겐 힘이 됩니다. 그 정답은 뭘까요? 물론 여러분들 다 알고 있다시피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한 가지 통계로 오늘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네, 앞에 있는 통계는 오이시디, 어, 계속 깜빡깜빡거리네요. 네, 짠, 짠. 네, 이제 안 깜빡거립니다. 네, 앞에 있는 통계는 무슨 통계냐면 오이시디 국가의 우울증을 비교한 통계입니다. 어, 잘 보이진 않죠? 그래서 밑에 글로 제가 적어놨습니다. 우울증 유병률, 그러니까 우울증이 발병하는 그 사람의 수가 열 명 중 네 명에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은 극심한 우울증 말고도 간, 음, 경증, 경증의 우울증도 포함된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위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울증 유병률이 열 명 중 네 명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앉아있는 열 명 중 네 명은 조금이나 심하게 우울증을 한, 가지고 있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이시디 국가 중 그 유병률이 일 위인데 문제는 치료율은 몇이냐라는 것입니다. 우울증 치료율은 이십 명 중에 한 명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수치는 오이시디 국가 중 최저의 수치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을 겪고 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는데 그중 우울감을 가장 많이 겪는 세대를 조사해 보니 그 세대가 지금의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 청년 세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바로 뒤에 있는 것이 삼십 대 세대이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나오진 않았지만 제가 청소년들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청소년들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곧 이어서 바로 삼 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 명 중 세 명이 우울증을 겪거나 우울감을 경험한 적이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실제로 십이 년 연속 우리 청소년들의 사망 원인 일 위는 자살입니다. 이 위는 안전사고인데 그 안전사고랑 일 위 자살률과 퍼센테이지를 비교해보니 거의 세 배의 차이가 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우리나라 청소년들, 우리 청년들, 그리고 삼십 대 세대들, 그 세대들은 이 우울과 불안을 잘 극복하지 못하고 살고 있을까요? 아니, 왜 그렇게 우울과 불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까요? 단순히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이 시대를 앞서갔던 기성세대의 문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물론 다음 세대의 문제는 사실 기성세대로부터 이어진 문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기성세대가 가졌던 그 문제도 세상이 가졌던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즉, 다음 세대의 문제는 기성세대로부터, 기성세대의 문제는 세상의 문제로부터, 그리고 세상의 문제는 곧 세상을 바라보는 인간들의 세계관으로부터 비롯된다라는 것입니다. 현대 세계관의 선구자이자 현대 철학자의 선구자의 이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독일 철학자의 마르틴 하이데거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 철학의 주류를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냐라고 했냐면요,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우연히 세상에 내던져진 존재자이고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개별적인 존재라는 것을 직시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우연히 세상에 내던져진 존재자이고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개별적인 존재라는 것을 직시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주장을 들었을 때 어떻게 들리시나요? 참 있어 보이는 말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이 말을 면밀히 살펴봅시다. 현대 철학의 선구자가 했던 이 말, 그리고 지금의 자유주의, 지금의 이기주의, 지금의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조가 되었던 이 철학자의 말을 우리가 한번 자세히 분석해보자라는 것입니다. 자세히 분석해보자면 이 사람은 참 위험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우연히 세상에 내던져진 존재자이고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개별적인 존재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오른쪽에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이유, 우리가 태어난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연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의 입장에서는 인간은 우연히 태어난 존재자입니다. 몇 억만 몇 억, 아니 몇 조분의 일의 확률로 우연히 태어난 존재입니다. 근데 그 우연히 태어난 존재는 이 세상에 목적이 없이 태어났기 때문에 그는 그저 세상에 내던져진 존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즉 무슨 뜻이냐면 그들은 아무 목적 없이 아무의 도움 없이 만들어졌으니 그들 스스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하이데거는 이 존재들이 결국엔 죽음을 향해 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우연히 스스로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허무의 존재이기 때문에 그는 그저 개별적으로 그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러한 철학의 사상으로 실존주의라는 철학이 생깁니다. 실존주의라는 철학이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은 개인의 자유를 중요하게 여기는 철학적 흐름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실존주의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정해진 정답 없이 선택과 행동을 통해 계속해서 변화하는 불확실한 존재이며 인간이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스스로 삶의 의미를 찾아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가 경험하고 있는 세상이 말하는 유행이고 정답입니다. 우리는 본질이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정답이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행동하는 대로 나를 만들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나를 만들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 십이칠 차별금지법 반대와 동성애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의 예를 많이 들었습니다. 미국은 지금 자신의 자녀가 내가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딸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은 딸로서 인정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딸이 내가 남자가 되고 싶어라고 얘기하면 아들로서 인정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정답이 없고 그의 행동과 그의 결단에 따라 자유롭게 변하는 불확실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즉 실존주의라는 결국 정답은 없다, 진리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진리가 없으니 곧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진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가 그렇게 생각해? 그럼 너도 진리야. 너가 그렇게 생각해? 그럼 너가 진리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진리라는 것이 사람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것일까요? 진리라는 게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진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진리는 바뀌지 않고 불변하는 것이 곧 진리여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결과 이러한 어, 세계관과 이러한 실존주의 철학적 사고 때문에 지금 세상은 많이 병들어 있습니다. 그 결과가 아까 우리가 보았던 통계인 불안과 우울의 시대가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답이 없는데 내 스스로가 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스스로를 볼 때마다 무엇을 경험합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보잘것없는데, 무엇 하나 할 수 없는 존재인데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자기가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그 세상을 사니 그 사람은 너무나도 불안하고 너무나도 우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 우리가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불안과 우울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 바로 정답을 알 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가지 제가 예를 들어 볼 텐데, 이제 수능을 앞두고 있으니까 시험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시험을 보는데 내가 만약 모든 정답을 알고 있어요. 컨닝 이런 거 아니에요. 너무 완벽하게 외운 거죠. 너무나도 완벽하게 나와서 이 시험에 나오는 모든 분량과 모든 문제에 대한 기출 문제들을 다 답을 외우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과연 시험장에 가서 불안할까요? 우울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그 시험이 나에게 먹이와 같은 것이 돼가지고 너무나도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는 어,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일본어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 이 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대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했는데 제가 그 시험을 보러 가기 전에 모의 평가를 많이 했어요. 한 열 번 했는데 한 번도 낙제 점수가 나오지 않은 거예요. 심지어 그 통과 점수보다 웃도는 점수가 나와서 제 자랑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일본어 이 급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저는 떨렸을까요? 물론 들어가는 입장은 조금 떨렸지만 이내 평정심을 찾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떨어질 각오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저는 확신이 없었어요. 떨어질 확신이 없었어요. 근데 제 뒤에 앉아있는 한 사십 대 되는 형님이 계셨습니다. 그때는 저에게 아저씨였죠. 스물 살 차이 났기 때문에. 그 아저씨가 제가 시험장에 왔는데 문제지도 안 봐요. 단어도 안 봐요. 그냥 핸드폰 보고 있어요. 그 뒤에 있는 아저씨가 학생, 학생은 왜 공부를 안 해? 불안해하지, 불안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했을 때 저는 거기서 저는 떨어질 자신이 없거든요 라고 얘기할 순 없으니, 아, 네, 저는 괜찮습니다. 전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뒤에 있는 아저씨는 계속 문제 풀면서 한숨을 쉬고 계신 거예요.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 아저씨는 네 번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을 보러 올 때마다 너무나도 불안하고 두렵고 떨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험을 볼 때 오히려 제 실력이 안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을 끝나고 저는 또 시험 짜자자작 풀고 자신이 있으니까 또 엎드려서 잤습니다. 또 끝나고 저를 툭툭툭 건드시더라고요. 학생, 어떻게 그렇게 잘 수가 있어? 물론 좋은 의미의 얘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전 그때 아, 저는 이 시험이 불안하지 않거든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참 부러워하시더라고요. 그분이 붙었는지 떨어졌는지는 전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붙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시험이 너무나도 기대되고 재밌었어요. 한 문제 한 문제 푸는 것이 너무나도 재밌었어요. 이렇듯이 우리가 만약에 정답을 알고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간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세상을 불안과 두려움에 떨면서 살기보다 그것들은 잠깐 있을지언정 이내 기대와 기, 그리고 두근거림으로 이 세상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과연 우리를 불안과 두려움에서 멀어지게 할 그 정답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이 정답은 하나님과 인간에 대해 분명히 말해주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었던 본문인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 인생의 정답이 무엇이라라고 이야기하냐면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어떤 정답도 이 하나님이라는 정답 위에 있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풍성함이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 그 누가 그의 위에 있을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듯이 오늘 성경은 우리의 인생의 정답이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에서는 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정답이 되시냐라고 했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아까 마르틴 하이데거가 말했던 주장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틴 하이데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의 이유는 우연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인간이 만들어진 이유는 우연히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성경은 절대로 우연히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주로 주에게로 나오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인간이 창조될 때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창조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의 이유에 정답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이데거는 삶의 원동력을 스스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일 장 삼십육 절은 주로 말미암고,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힘을 얻어서 주님이 나의 원동력이 되어주셔서 내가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섭리가 없으면, 주님의 붙잡으심이 없으면 우리는 오늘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이데거는 그렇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 열심히 부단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자신은 정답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정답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하이데거는 인간의 삶의 방향은 결국 죽음뿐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허무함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오늘 성경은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그 끝의 방향엔 누가 있다라는 것이죠. 죽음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우리를 맞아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이데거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개별적이고 독립적인 존재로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성경은 삶의 이유, 삶의 원동력, 삶의 방향, 삶의 동역자 모두 그 정답이 하나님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이데거가 말했던 내던져진 자들, 이 세상에 내던져진 자들이기 때문에 아무도 그를 보장해주지 않아 라고 말했던 그 말은 성경에 의해서 전면적으로 반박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께 붙들린 자입니다. 주에게로부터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로 돌아가는 자들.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순간순간, 내가 태, 태어났을 때부터 주님 품에 안길 때까지, 그때까지, 아니 우리 태어나기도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우리는 이미 붙잡힌 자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어느 한 부분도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답은 세상이 주는 정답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정답 위에 다른 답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정답은 사람마다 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정답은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뀐다 해서 변하는 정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답은 완전하시고 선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곧 우리의 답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주는교회 교우 여러분, 더 감사한 것은 그 하나님이 이미 우리의 답으로 자리 잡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정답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정답을 가진 자들은 세상의 그 어떤 시험과 그 어떤 역경과 그 어떤 불안과 우울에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습니다. 물론 잠깐은 흔들릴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는 금세 정답을 알기 때문에 다시 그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이 요동하지 않은 정답을 가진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저는 두 가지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잊지 않도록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인간의 뇌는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어제 있었던 일도 까먹습니다. 오늘 무슨 점심을 먹었는지도 까먹습니다. 오늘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까먹습니다. 심지어 내가 한 시간 전에 무엇을 했는지도 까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정답을 잊지 않도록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지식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쉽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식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바리새인이 되기 쉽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식만 가지고 있는 것을 멀리할 때가 있는데 지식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어떤 한 신학자는 지성은 믿음의 수납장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진리가 내 머릿속에 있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믿음이 연약해질 때 그 수납장을 열고 그 지식을 꺼내서 우리의 요동치는 믿음을 보강할 수 있다, 붙잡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지성은, 믿음의 수납장이라는 지성을 우리가 잘 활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냐? 첫 번째는 믿음의 수납장에 계속해서 지성, 지석을 담아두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한 뇌과학자가 말합니다. 인간의 뇌는 무한히 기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무한이라는 것은 물론 인생을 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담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인간의 뇌는 오천 년의 기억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우리의 뇌는 계속해서 이 지식을 담아놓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그 첫 번째는 이 믿음의 수납장에 지식을, 정답을 계속해서 담아놔야 됩니다. 계속해서 정답이신 하나님에 대하여, 그리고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성경 속에서 역사하셨는지 계속해서 담아두셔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담아두기만 하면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그 믿음의 수납장에서 지식을 꺼낼 수 있도록 계속해서 성령께 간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지식이, 믿음의 수납장에 있는 지식은 우리가 꺼내려고 해서 잘 꺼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 위해 그 지식을 꺼내려고 하는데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마땅히 생각날 때에 생각나게 하셔야 되고, 마땅히 기억해야 될 때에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께 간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게 뭐냐면 바로 큐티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에 하는 그 큐티가 우리가 믿음의 수납장에 지식을 담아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담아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큐티 시간 기도하고 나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마땅히 기억날 때에 기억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내려옵니다. 이 말씀이 제때 생각나서 나도록 성령께서 도우소서 기도하고 내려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답을 가진 자입니다. 근데 우리의 정답은 너무나도 완벽한데 그 정답을 가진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서 그 정답을 채워 넣어야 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 정답이 제대로 나올 수 있도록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정답을 가진 자로서 답 없는 세상에 답을 보여주는 인생을 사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세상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십삼 절과 십사 절 앞에 보면은 소금과 빛에 대하여 이야기하는데 어디에 소금이고 어디에 빛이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우리 청소년들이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시대는 답이 없는 시대입니다. 다 정답이니까 진리가 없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도 답이고 쟤도 답이고 나도 답이야. 근데 그게 오히려 진짜 답을 가리는 시대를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의 세상은 답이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으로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세상의 소금으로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소금이 소금통에 있으면 아무 쓸데 없습니다. 그 짠맛을 누가 알겠습니까? 빛이 빛 가운데 있으면 그 빛이 어둠을 밝힐 수 있는지 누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빛은 어둠이 있는 곳에 가서야 그 빛이 밝은 줄 알게 됩니다. 답을 가진 자가 답을 가진 자들 속에만 있으면 무엇을 합니까? 답을 가진 자는 답이 없는 그 세상 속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 답이 무엇을 변화시키겠습니까? 답을 가진 자가 답이 없는 곳에 가면은 그곳에 답이 선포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곳에 있지 말고 우리를 필요로 하는 곳이 과연 어디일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필요한 것은 어쩌면은 믿음의 사람들이 많은 곳, 그 가운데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게 도움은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확신과 우리의 구원의 지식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데에는 도움이 되지만 그들 가운데 있으면 무슨 활용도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주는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정답이신 하나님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답이 없는 세상 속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맛을 잃은 그곳에 맛을 내고 빛을 잃은 그곳에 빛을 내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거기서 우리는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떨릴 수도 있어요. 그 속에서 동화될 수도 있고 그 세상의 흐름에 우리가 휩쓸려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불안할 수도 있지만 그 불안에는 지배받지 마십시오. 항상 말씀과 기도 가운데서 그 불안을 이겨내게 하실 정답이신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정답을 가졌다는 확신을 가지고 불안을 이길 때 우리를 통하여 세상은 정답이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심방을 하면서 정말 어, 뜻깊은 간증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인생을 너무나도 방황하고 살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간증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분의 인생이 세상에서 봤을 때는 너무나도 불안한 인생입니다. 너무나도 두려운 인생이에요. 그런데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그 고백 하나로 그 사람이 어떤 정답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답이 없는 인생이지만, 세상의 기준으로는 불안한 인생이지만, 오히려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그 말로 그는 정답을 가진 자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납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만 감사해야 될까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감사함을 나타내십시오. 그것이 정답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아니, 저 사람은 가진 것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감사하지? 저 사람은 든든한 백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기쁘게 살아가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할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줄 수 없는 답인 정답이신 하나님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정답을 가진 우리들 되길 바랍니다. 그 고백 담아서 우리 함께 찬양하길 원하는데요. 어, 세상 흔들리고 찬양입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정답을 가진 우리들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세상이 흔들린다라고 해서 같이 흔들리는 자가 아니라, 세상이 요동친다고 해서 같이 요동치는 자가 아니라, 정답을 가진 자는 그 속에서도 믿음으로, 그 속에서 의인됨으로써 우리가 요동하지 않고 오히려 정답을 나타내는 자들입니다. 그 고백 담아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